기존에 없던 무언가 새로운 걸 시작할 때 참고할 만한 게 없잖아요. 시장 조사를 할 수가 없어요. 사람들이 뭔 줄 알아야 좋겠네요, 안 좋겠네요라고 하잖아요. 요럴 때 보통 사람들은 망설입니다. 그리고 하지 않아요. 그런데 자신만의 성취를 이룬 사람들, 자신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과감하게 결정을 내립니다. 이거 해야겠다. 왜요? 왜 이거 해야 되죠? 그냥 잘 될 것 같아. 이게 직관적인 판단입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게 불안할 것 같죠? 아니요. 이 직관적인 판단은 되게 모호하지만 불안하지 않은 확신을 동반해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불안하지 않았어요. 잘 될 줄 알았다 그래요. 물론 나중에 이제 겸손하게 얘기해야 되니까 그래도 어려움이 많았죠. 그게 아니라 이 밑바탕에는 왠지 이게 맞다라는 확신이 드는 겁니다. 그 불안하지 않은 확신, 하지만 설명할 수 없는 것, 이게 바로 직관적 의식이 보여주는 공통된 반응이에요. 여러분들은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?